완벽하고 추상적인 형상 또는 이데아의 세계를 믿는 플라톤은 물리적 세계를 결함이 있는 반영에 불과하다 생각한다. 이러한 맥락에서 예술은 이러한 불완전한 물리적 현실을 모방한 것이기에 진정한 현실과 완벽함의 영역과 거리가 멀다 여긴다. 미학에 대한 플라톤의 생각은 주로 그의 대화편, 특히 공화국과 파이드로스에서 찾아볼 수 있다. 플라톤의 미학에 대한 접근 방식은 형이상학적 윤리적 신념에 깊이 뿌리를 둔다. 예술에 대해 다소 회의적인 견해를 갖는 플라톤은 예술이 미메시스의 한 형태라 믿는다. 미메시스로 알려진 플라톤의 단순 모방 이론은 그의 철학의 중심 개념이다. 플라톤의 관점에서 불완전성과 변화로 특징지어진 물리적 세계는 비물질적인 영역의 불완전한 복사본 또는 모방에 불과하다. 플라톤은 예술이 물리적 세계의 사물의 모습을 모방하기에 사람들이 진실과 현실 추구에서 멀어지고 단순한 환상에 관심을 돌릴 수 있다 여긴다.